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지금 식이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있죠. 차수가 지금 짝수밖에 없고 상수항이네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y축 대칭이다. 그쵸? 홀수 차수가 없습니다. 홀수 차수가 없어서 어, 짝수 차수만 있기 때문에 y축 대칭의 형태가 된다는 거고, 가에서 보면 실근이 몇 개가 존재한다? 세 개. 그리고 에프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f 마이너스 일이 일이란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의 그 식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y축 대칭인데 실근이 세 개예요. 그럼 개형이 어떻게 나오게 되냐면 여기를 뭐 x축이라고 한다면 이런 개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y축이고 그럼 실근이 하나, 둘, 셋 요렇게 이런 개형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베타가 자동적으로 이제 얼마가 되고 영이 되고 여기 감마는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여기가 알파고 여기 이 지점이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에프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f 마이너스 일이 일이니까 요걸 가지고 에프엑스 식을 구할 수가 있죠. 자, y축 대칭이고 지금 원점에서 접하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c는 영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일을 대입을 하게 해보게 되면 a 더하기 b가 되겠죠. 얘가 이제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그리고 f prime x는 사 에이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이비엑스인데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 f prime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되죠. 요게 이제 얼마가 된다? 일이다. 요 두 개를 연립을 해야겠네요. 자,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 에이 더하기 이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비가 일이 돼서 요거 둘이 더하면 되죠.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서 a는 이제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이 되네요. 그죠? 여기에다 이제 사분의 일을 넣었는데 그 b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온다는 얘기는 b는 그럼 얼마가 된다는 얘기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이걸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을 구해보죠. 에프 영은 영이냐? 조금 전에 얘기했었죠. 원점에서 접하는 형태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f prime 알파는 마이너스 사겠느냐? 요거는 이제 어떻게 확인할 거냐면, 자, 니은에서 어, 에프엑스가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x제곱이 됐잖아요. 그럼 요거는 사분의 일 x제곱으로 묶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사분의 일 x제곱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개형을 요렇게 봤을 때 근이 자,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리고 그럼 알파가 이제 얼마겠느냐? 알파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f prime x는 지금 도함수가 영이 되는 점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아까 전에 여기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여기서 f prime x를 구했죠? 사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비엑스라는 걸. 그럼 a에다가 어, 사분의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어, 여기서 x의 세제곱이 나오게 될 거고요. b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요거 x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럼 f prime 알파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 그냥 집어넣어도 되죠? 그럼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돼서, 아, 사겠네요. 마이너스 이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러면 니은이 맞죠? 자, 그 다음에 디귿을 보겠습니다. 음, 절대값 에프엑스랑 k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의 서로 다른 실근이 세 개가 나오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하는 거죠. 그럼 절대값 에프엑스를 구해야겠죠. 그럼 절대값 에프엑스는 여기 니은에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의 그래프 개형을 가지고 와야겠네요. 좀 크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자, 여기다가 x축을 표시하겠습니다. x축 표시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근데 여기서 이제 뭘 취해야 될 거냐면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 거니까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이렇게 꺾이면서 다시 이렇게 원점에서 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꺾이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게 절대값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여기가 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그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k니까 여기는 알파가 조금 전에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x 플러스 이가 되거든요. 즉 요 지점이 됩니다. 요 지점. 그러니까 요 지점을 그 x절편으로 가지면서 어, 기울기가 k인 일 차 함수를 구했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세 개가 나오는 경우를 구해보면, 그려보면, 자, 요렇게 그으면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여기 셋, 요렇게 해서 세 개가 나와요. 그죠? 요 세 개가 언제까지 만족이 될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기울기가 언제부터 가능해지냐면, 자, 여기 접하는 부분 있죠? 여기 이 접하는 부분, 이 접했을 때보다 기울기가 커지면 세 개가 되죠. 그러면 계속 세 개가 되다가 이렇게 해서 계속 세 개가 되다가 그 언제까지 쭉 세 개가 되겠어요? 그 경계가 요 마이너스 이에서의 뭐가 됐을 때, 접선이 됐을 때, 요 범위 안에서 요 범위 안에서 세 개가 된다라는 거를 이제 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결국 이것도 어떤 내용하고 연관성이 있냐면 접선의 기울기하고 연관성이 있겠죠. 그죠? 자, 우리가 니은에서 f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사라는 걸 구했죠. 그죠? 그럼 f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사라는 거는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그 절대값에서 우리가 이렇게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 씌운 부분에서의 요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요 마이너스 이에서의 그 접선의 기울기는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였던 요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킨 형태가 돼서 이 부분의 기울기는 이제 얼마가 돼요? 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사가 됩니다. 사. 그러니까 여기 사가 되기, 되기 전에는 네 개가 된다는 거죠. 일단 여기 사는 맞죠? 그럼 이제 어디를 구해야 되느냐? 요 부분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은 어디나 마찬가지냐면 여기나 마찬가지겠죠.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뭐 상관은 어, 없을 건데요. 여기 접하는 이 부분을 이제 구해볼 겁니다. 그 점이 어디고요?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자, 그러면 여기는 그 x축 대칭 이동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식은 어떻게 될 거냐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네제곱 플러스 x제곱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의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에서 그은 접선을 생각을 해보면 되죠. 자, 이 접점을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제 우리는 뭐로 놓을 거냐면 역시나 t로 놓을 거예요. t. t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자, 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은 요거 에프엑스는 아까 사용했으니까 다른 함수를 사용을 하죠. 자, 여기 마이너스 붙인 이 함수는 음, 지엑스로 둘까요? 그러면 y 마이너, y는 g prime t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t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더하기 gt 이렇게 이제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그은 접선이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에서 그은 접선이죠. 그죠? 마이너스 이 콤마 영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자, 영 집어넣고요. g prime t 집어넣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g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g prime t를 구하면 되겠죠. g prime t는 뭐가 되냐면 요거를 물론 미분을 해도 되는데 지금 그 아까 전에 근이 되는 부분 여기 f prime x 여기서 마이너스 x 세제곱, 자, t 넣었으니까 t로 바꾸죠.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이티였잖아요. 요거 마이너스 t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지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여기서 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 t 제곱으로 묶을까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요 플러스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어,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t제곱 마이너스 사가 t 플러스 이랑 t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t 플러스 이를 없앨 수 있거든요. 여기 플러스, 여기 플러스, 플러스니까 여기 없어집니다. 그러면 남는 게 뭐냐? t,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분의 t제곱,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t가 또 없어지죠. 그죠? 그리고 나서 사를 곱하게 되면 사 티제곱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될 텐데, 여기가 지금 제곱에서 하나만 날아간 거니까 여긴 제곱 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이 식을 어, 삼 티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됩니다. 여기 삼, 일 써주고요. 요 인수분해가 되는 부분을 사, 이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럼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삼 티 마이너스 사, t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뭐가 나오게 되냐면 삼분의 사가 나오게 돼요. 즉 요 접점, 여기 그 접점 있죠? 요 접점 x좌표는 똑같을 테니까 요 접점은 이제 얼마가 된다는 얘기냐면 삼분의 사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이쪽 좀 지울게요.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마저 정리를 하게 되면 어, 접점이 삼분의 사라는 게 나왔으니까 이제 기울기만 어, 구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기울기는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여기 점에서 구해도 될 거고 삼분의 사에서의 그 접선의 기울기를 바로 구해도 되겠죠. 자, 여기 있네요. 자, g prime t 요게 마이너스 t, t제곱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g prime 삼분의 사 요걸 계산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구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기 구분의 십육에서 이를 빼게 되면 이게 그 십팔이잖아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구분의 이가 됩니다. 그럼 이십칠분의 팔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십칠분의 팔이 나오죠. 그럼 실질적으로 이십칠분의 팔보다는 크고 아까 전에 여기 요 부분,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사보다 작다라는 이 부분을 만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디귿도 어떻게 된다? 맞게 된다. 그죠? 이렇게 이제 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아서 정답은 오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